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자주 봬요. 아까 읽지 못했던 뉴스들 조금 더 있어서 몇 가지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도 이야기를 했었고 작년에도 읽었던 뉴스인데요. 베를린시의 임대료 월세를 5년간 동결하는 조치가 2020년 3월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베를린시의 권한이 꽤 큰가 봅니다. 연방제 국가다 보니까 주 도시의 권한이 한국보다 굉장히 자유롭긴 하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그래서 시의 재량으로 이런 제도를 시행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이냐? 2019년 중순에 주택 임대료 시세로 5년간 임대료를 동결한다고 합니다. 모든 주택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2014년 이전에 건설된 건물 150만 채만 적용이 되고 건물의 질에 따라서 월세 상한선을 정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좋은 집이면 임대료 얼마, 약간 집이 안 좋은 거면 임대료 좀 낮게 이렇게 상한선을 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미 계약 중인 주민들, 그러니까 월세를 살고 있는 주민들도 이 임대료 월세가 정한 상한선을 초과하게 되면 조정을 통해서 낮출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베를린의 주택 임대의 85%가 월세이고 이 월세 임대료가 10년간 2배 정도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극단적인 정책을 베를린시에서 시행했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임대료가 10년간 급등했느냐? 베를린은 현재 매년 4만 명 정도의 인구가 유입이 되는데 주택 공급이 쫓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이유라고 하네요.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임대료가 올라가지 않으니까 좋지만 한편으론 싼 월세를 찾아서 베를린으로 몰리는 임차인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낮은 임대료를 찾아서 오는 임차인들이 늘어난다고 하면 건물주들은 수요가 늘어나면 굳이 임차인을 구하기 위한 노력을 열심히 안 해도, 예를 들자면 주택을 개량한다든가 수리를 한다든가 이런 데 소홀하겠죠. 정해놓은 임대료 이상 올릴 수가 없고 굳이 공실기간이 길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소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무튼 이 정책은 5년짜리 한시적인 정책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파격적인 시도인데요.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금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유럽의 한켠에서 곧 벌어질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벤치마킹 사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건 시의 입장이었고요. 한편 독일 연립 여당인 기독교 민주당은 이러한 월세 동결 법안이 위헌이라면서 제소한다고 합니다. 독일 법원은 어떻게 판단할지 이 결과도 되게 궁금해져요. 자, 이런 급진적인 임대주택 정책 보면서 가만히 있지 않으실 분 한 분 생각나시지 않나요? 자, 그와 관련된 기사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보니까 박원순 서울시장님이 지난 2019년 12월 16일 날 베를린처럼 집값을 동결할 수 있는 권한을 지자체에 달라, 이런 글을 쓰신 적이 있더라고요. 불공정한 출발선을 뒤흔드는 근원이 무엇입니까? 부동산이 불평등의 뿌리가 되고 계급이 되는 시대를 끝내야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시작된 이 글인데요. 글의 전문은 링크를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하고 있는 주된 내용은 보유세를 높이고 공시가격을 현실화하자는 것입니다. 그러한 권한을 서울시에도 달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유세를 높이는 것이 부동산 가격 안정화를 위한 정말 좋은 정책인지는 조금 생각해 봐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별도의 영상에서 한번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택가격은 조금 낮추는데 영향을 끼칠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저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주거 비용을 더 부담해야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그 내용은 별도 영상에서 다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서울시의 주장대로 지속적으로 높은 보유세를 부담하게끔 하면 서울시 입장에서 확보할 수 있는 거는 경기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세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수를 권한으로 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안정적으로 벌일 수 있겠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등의 환수 방안하고 비교를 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제도란 자체가 초과이익이 발생하는 강남의 재건축 사업에다가 이익의 일정 부분을 환수해서 초과이익이 발생하지 않는, 예를 들자면 강북의 낙후된 지역들에도 도시정비 사업을 위한 비용으로 쓰겠다는 것이 이 제도의 골격인데요. 초과이익이 예상되는 강남의 재건축 추진 주체들이 아예 그냥 재건축 사업을 안 해버리고 주저앉아버리게 되면 재건축 초과이익도 발생하지 않으니까 환수할 금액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재건축이 진행되지 않으면 강남의 주택들도 노후화되겠죠. 이렇게 노후화되면 이를 유지보수하기 위한 비용이 지속적으로 들겠죠. 한편으론 초과이익이 발생한 게 아니니까 초과이익을 환수할 금원도 없고요. 그렇게 되면 강북의 주택을 정비하는 데 쓸 금원도 안 나오는 겁니다. 강북의 주택들도 슬럼화 되겠죠. 즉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같은 제도는 어떤 행위가 발생할 때 그 행위에 따라서 비용을 지불하게끔 하는 구조고, 사업 추진 주체 입장에서는 할지 말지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주어진다는 건데요. 보유세는 다릅니다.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피해갈 수 없이 무조건 내야 하거든요. 지금보다 높은 보유세를 부담하게끔 하면 부동산 시장이 활황이든 정체든 또는 불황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계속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소유자들에게 보유세 부담을 지울 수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늘어난 세수를 통해서 서울시는 또는 지자체들은 뭔가를 더 할 수 있을 만한 일들이 많이 생기겠죠. 자꾸 보유세를 높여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오히려 저는 그런 이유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냥 이건 제 생각이에요.
세대 분리형 아파트가 굉장히 인기라는 기사예요. 누구한테? 예, 소형주택을 구하는 임차인들한테 그렇답니다. 얼마나 인기가 좋냐면 주변에 일반 원룸이나 오피스텔 시세보다 임대료가 2배 가까이 비싸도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 물건이 없답니다. 세대 분리형 아파트 이런 거예요. 한 집인데요. 보면 현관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두 세대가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의 아파트를 세대 분리형 아파트라고 하는데요. 이런 세대 분리형 평면이 처음 들어간 단지가 제가 기억하기론 흑석 6구역을 재개발해서 지은 흑석 뉴타운 한강 센트레빌 2차 아파트입니다. 여기 112동이 아마 36세대 정도가 요 세대 분리형 평면 타입일 거예요. 당시에도 인기가 꽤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기사를 보면 흑석 뉴타운 롯데캐슬 에듀포레 흑석 8구역 재개발한 곳이고요. 아크로 리버하임, 지금 이 평면이죠. 예, 흑석 7구역 재개발해서 지어진 단지인데 여기에도 이런 세대 분리형 평면이 일부 세대 들어갔고요. 현석 2구역을 재개발한 래미안 마포 웰스트림에도 이런 분리형 평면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이런 세대 분리형 평면의 도입은 2009년 이후에 오세훈 전 서울시장이 앞으로 소형주택이 부족해질 것이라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을 펼쳤었는데요. 아마 대략 그때부터 이런 세대 분리형 평면도 나왔던 것 같아요. 재개발 구역 내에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소형주택을 짓게 되면 용적률을 더 준다든가 이런 정책도 그 시절부터 펼쳤고요. 그래서 제가 한창 재개발 보던 시절 서울시의 이종 일반 지역 내 재개발 구역 용적률들이 예전에 이제 기준이 190%고 이거저거 기부 체납하고 하면 실제 사업지에 완료하면 약 한 230% 전후 재개발 사업으로 지어진 아파트들이 됐었거든요. 근데 요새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재개발하는 곳들 보면 지어지는 아파트가 보통 용적률이 한 250에서 260% 정도 받아요. 요 늘어난 용적률이 소형주택 포함해서, 그러니까 20평형대를 더 짓는 조건으로 서울시가 용적률을 더 주는 게 이제 그 당시부터 시작됐던 거고, 그리고 지금 보신 분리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대 분리형 세대수를 재개발 정비계획 수립할 때부터 일정 세대수 넣게끔 하는 것도 추가가 됐어요. 근데 이런 세대 분리형 임대세대가 모든 지역에서 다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이 기사의 사례처럼 보면 공교롭게도 흑석뉴타운 얘기들이 많잖아요. 이 흑석뉴타운에는 중앙대학교라고 하는 대학교가 있다 보니까 소형주택의 수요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 기존에 재개발하기 전에 주택가에는 이런 소형주택들이 있었는데 재개발을 통해서 아파트 단지가 되면 이런 소형주택 공급이 싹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럼 학교 다니는 학생들 거주할 이런 소형주택들 부족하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2008년에 흑석뉴타운 재정비 촉진계획 수립 당시부터 세대 분리형 주택의 공급을 흑석뉴타운의 각 재개발 구역별로 일정 세대씩 배당을 해서 수립을 했어요. 재개발로 멸실되는 주택들에서 소형주택 분이 있었을 테니 새로 지어지는 주택에도 이런 원룸 개수들이 일정 개수 들어갈 수 있도록 일정 수량을 배정한 거죠. 자, 이 기사에서는 이런 세대분리형 아파트가 일반 원룸이나 오피스텔 시세보다 임대료가 2배 가까이 비싼데도 인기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일단 아파트별로 이 세대분리형 타입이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이 짓지 않아요. 그리고 세대분리형 주택의 소유자가 이 원룸을 따로 임대 놓지 않고 그냥 전체를 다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통으로 임대 놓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물량이 딸리는 거죠. 임대료가 2배 가까이나 비싼데도 왜 수요층들은 이런 아파트에 껴있는 세대분리형 원룸들을 희망하는 걸까요? 예, 그것은 원룸 오피스텔과 비교되는 아파트의 커뮤니티 그리고 편의시설 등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기사에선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삼성동 힐스테이트의 소형평형 아파트나 잠실 엘스, 리센츠의 10평대 아파트가 인근 오피스텔의 가격들보다 훨씬 비싼 것과 비슷한 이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새 지어지는 아파트들은 피트니스 센터나 골프 연습장이나 독서실이나 뭐 이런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을 비롯해서 주차장 이런 부분들도 훨씬 편하고 좋잖아요. 저도 흑석뉴타운의 40평형대 아파트 조합원 분양 배정 받았는데요. 부분임대 타입의 배정이 됐네요. 작년에 PD수첩에서도 대대적으로 한번 보도를 했었고요. 언론에서도 여러 차례 여러 지면들을 통해서 문제를 제기해왔던 갭투자 강사에 대한 기사가 나왔어요. 그리고 화성시 쪽에서 전세가격 빠졌지만 세입자 보증금 안 내주고 고의경매 방식으로 세입자한테 떠넘기는 사례, 이 사례들도 많이 보도됐었잖아요. 아무튼 그 두 가지 내용이 이제 묶여가지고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요. 일단 갭투자 강의와 컨설팅 이를 묶어서 중개업 등을 하면서 갭투자 컨설팅을 선도하셨다고 해야 될까? 아무튼 그분이 경찰 조사를 계속 받아왔었는데 이번에 경찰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사 결과를 보니까 갭투자 강의를 한 부분, 그 다음에 이를 묶어서 중개업을 했다거나 컨설팅을 한 부분에서는 어떤 법률 위반의 혐의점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사기, 공인중개사법 위반 등으로 조사를 했지만 이 죄목으로는 기소하지 못했고요. 이 강사가 투자자들한테 역전세 나게 되면 대납을 해주겠다고 했고 실제로 착실하게 이렇게 대납을 해준 회원들도 있었대요. 전세금 반환하는데 보태라고 일부 돈을 빌려주고 그 명목으로 이자를 받아온 거죠. 근데 이게 대부업법 위반 소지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 내용으로 일단 검찰에 넘어간 것 같은데 정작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사기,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는 걸지 못했다는 걸 보니까 뭔가 살짝 핀트가 엇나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동탄 등에서 고의경매 수법으로 세입자들에게 손실을 떠넘기는 형태로 언론에 보도되었던 수백 채 주택 보유한 유명한 갭 투자자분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검찰이 강제집행 면탈과 사기 혐의가 성립하는지 보는 중이라고 하는데, 피해자들은 분명히 있는데 아직 범죄 혐의 입증은 못했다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떤 식으로 이 사건이 마무리될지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마지막 기사입니다. 고덕 아르테온 조합장 성과급 17억 특별 포상해달라 논란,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 재개발, 재건축 등 정비조합의 임원들이 성과금 달라는 이야기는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성과금 규모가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좀 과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해당 재건축 조합원이 대의원 회의에 올라온 자료를 여러 언론사에 제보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내용 요게 캡처된 것 같은데, 내용 보니까 조합장은 17억, 이사는 3억 8천, 나머지 이사들은 1억 3천 정도, 그리고 조합 사무장은 보류지 24평형을 6억 원에 분양하게끔 해달라. 근데 이게 시세는 지금 한 11억에서 12억 정도 된대요. 그럼 대략 한 5억에서 6억 정도 저렴하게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막 이런 거죠. 재건축 사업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하게끔 했으니까 이런 포상 정도는 좀 해주십사, 뭐 이런 내용이 안건에 포함되어 총회를 열어서 조합원들한테 이제 동의를 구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난해 녹번동의 한 재개발 구역에서도 재개발 구역 내 보류지를 조합 임원들에게 시세보다 한참 저렴한 조합원 분양가 선에서 주게끔 해달라, 이런 안건이 조금 이슈화됐었던 적이 있었죠. 자, 뭐 이런 특별 포상 내역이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은지는 고덕주공 3단지 조합의 대의원분들 그리고 이제 조합원들이 판단할 몫이니까요. 그냥 이런 일도 있더라. 오늘 이슈화된 기사길래 한번 읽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